변팀장티비의 변팀장입니다. 자, 소개를 이제 두 번째 인터뷰니까 편하시잖아요.
네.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작곡가 이예솔입니다.
우! 저희가 두 번째 인터뷰다 보니까 좀 편해졌어요. 옷도 편해지고 <laughs> 이제 좀 보이는 모습도 되게 편해지셨어요.
네. 네. <laughs> 오늘은?
오늘은 이제 그 전에 열두 시에 발매가 되는 이꽃저꽃 피고지고에 대해서 이제 인터뷰를 진행할까 해요.
네. 아, 저희 오늘, 어, 아니. 저희가 오늘 이제 이야기할 이꽃 저꽃 피고지고는 일월 십팔일 오후 열두 시에 공개가 됩니다.
열두 시입니다.
음, 어, 이 곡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설명을 해볼까요?
아, 예, 한번, 아, 한번.
한번 해볼까요?
홍보, 홍보 들어가기 삼 초 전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이 곡은 제가 이제 작곡한 곡들 중 제가 좋아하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곡입니다.
음,
어, 이 곡은, 어, 제가 축가로도 굉장히 지인들한테 많이 불러준 곡이에요.
음,
어, 왜냐하면 축가하면은 보통 되게 아름다운 이야기, 고, 노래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맞아요.
그만큼 가사도 되게 아름답고, 어, 사랑을 되게 느낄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랑에도 되게 다양한 사랑이 있잖아요. 근데 되게 따뜻하고 그냥 그냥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저는 이 곡을 들을 때 되게 마음이 몽글몽글해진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맞아요.
되게 설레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되게 제가 좋아하는 곡이에요. 행복하게 해주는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좀 행복하신가 봐요.
네, 요즘 행복하, 요즘 행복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치긴 했는데 올해는 좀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고, 어, 요즘 또 제 십팔 일 날 또 제 곡 두 곡이 나오기 때문에 되게 요즘 들어 막 행복합니다.
음.
그래서 이 곡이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게 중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계속 옆구리를 긁으세요.
<laughs>
여러분 안 보이시나요? 지금 요 옆에 허벅지를 벅벅벅 긁으면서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laughs> 계속 아, 그, 그게요.
아, 옷이 따갑네요, 이게. <laughs> 아, 이거 천이 별로예요, 이게.
아, 정말 좋은 곡이에요. 왜 이러시면 아, 천이 못 됐네.
<laughs>
그래가지고 사실 저도 그전 인터뷰에서 보시면 이제 그전 인터뷰를 꼭 찾아보세요.
네. 음.
그전 인터뷰에서는 이제, 어, 작곡가 예솔님이 너무 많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맞아.
사실.
투머치 토커.
어, 거의 한 저희가 두 시간 할 정도로 두 시간 분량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작곡가가 된 계기나 작곡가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니면 조금 뭐 그런 영감을 어디서 받는지 등 그거는 전에 전 인터뷰 동짓달 인터뷰에서 다 해주셨기 때문에 그거는 찾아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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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희가 그때 말했던 거랑 똑같이 이꽃저꽃 피고지고는 약간 썸 탈 때 들으면 너무 좋은 사랑 노래, 약간 핑크색이 생각나고 약간 요런 생각, 요런 색깔, 요런 색깔들이 생각나는 파스텔 톤의 약간 그런 느낌이고, 제가 좋아하는 동짓달은 약간 정말 좀 조금 더 차갑고 뭔가 날이 서 있는 듯한 그런 희망적인 느낌이에요.
음. 맞아요. 따뜻하고. 네. 맞아요.
이게 들어보셔야 제 말을 딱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꽃저꽃 피고지고는 그러면 어디서 영감을 받으셨어요?
저는, 어, 곡을 쓸 때 되게 많은, 원래 기존에 있던 것들을 많이 참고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민요, 그 꽃타령, 그 제가 노래를 잘 못하지만 뭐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이런 민요가 있어요.
음, 네.
제가 이 곡을 듣고 아, 요걸 모티브 삼아가지고 뭘 좀 하나 써보고 싶은데 라고 해서 쓰게 된 곡이 이 곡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 근데 너무 또 국악적으로 쓰고는 싶지 않아서 이제 왈츠랑 접목을 한번 시켜봤는데 어, 굉장히 어울리더라고요.
음,
저희 국악이 되게 어렵고 생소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도 이게 타 장르랑 결합을 해봤을 때 은근히 잘 어울려요. 되게 잘 녹아들고 어, 약간 우리나라 음악이라 국뽕에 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어떤 장르의 음악에 녹아들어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국악이. 한번 들어보시면 아, 꽃타령이 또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구나, 이렇게 표현될 수 있구나 생각을 하실 수 있게 하는 음악인 것 같아요. 음, 잘.
저는 처음에 꽃사시오를 들었을 때 그냥 가요 느낌 같았어요.
음. 음.
좀 약간, 약간 퓨전 국악이 살짝 가미된 가요 같은 그런 정말 노래가 너무 산뜻하고 좀 다른 데서 들은 장르랑은 좀 많이 달랐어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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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제 느낌에는.
음. 음.
근데 정말 달달한 그런 노래예요, 여러분. 제가 배경음악 살짝 깔아드릴 거예요. 꽃사시오 꽃사. 네. 그래서 그 이 꽃사시오 꽃사 동짓달을 만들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도 그때 인터뷰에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제 이 꽃저꽃 피고 지고를 이제 만드시면서 정말 어떻게 보면 꽃타령을 듣고 어 만들어볼까 하셨지만 정말 다른, 다른 음악을 만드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서 좀 힘들었던 과정이나 그런 것들이 있었을까요?
사실 그 곡을 작곡할 때 있어서 어떤 곡은 되게 쓰기가 어려워요. 한 달 동안 막 완성을 하려고 해도 안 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 곡은 오히려 딱 모티브를 잡고 쓰자마자 되게 술술 써졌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 너무 밝고 예쁜 곡이어서 그런지 어, 그냥 계속 예쁜 멜로디가 생각나고 예쁜 가사가 생각나고 되게 쓰면서도 행복하더라고요. 행복해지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실 슬픈 곡을 쓸 때가, 쓸 때가 감정 소모가 심한 편이에요.
음.
왜냐면 계속 슬픈 멜로디 듣고 슬픈 가사 써야 되니까 슬픈 생각 계속하게 되는데 이 곡은 딱 들어보시면 그냥 행복하고 따뜻한 음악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쓰면서도 별로 힘들지 않았어요.
맞아요.
곡도 멜로디 라인도 술술 써지고 가사도 되게 행복하게 잘 쓰고 해서 그런지 어, 그, 작곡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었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행복하게 작곡하는 과정에서도 되게 행복하게 만든 곡입니다.
음.
예, 그래서 제, 제 개인적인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그런지 전 들을 때 더 행복해지는 느낌이에요. 쉽게 써져서 그런가?
음.
네. 스트레스 크게 받지 않고 쓴 곡이어서 그런가? 되게 음.
뭔가 되게 뭔가 사랑을 하시는 분 같아요.
<laughs> 사랑은 늘 합니다.
아, 뭔가 어, 옆에서 보고 있는데 막 자기가 사랑을 하기 때문에 사랑이 막 차 있어, 막 사람이.
<laughs> 연애를 쉬지 않는 타입이라. <laughs> 아, 예, 근데 이, 원래 이런 곡 쓸 때는 예, 맞아요, 진짜.
연애가 필요한가요?
뭐, 왜냐면 슬프면 슬픈 곡만 나오지 않을까요?
맞아요.
동짓달 썼을 때는 이별했을 땐가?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음, 요즘 뭐 행복합니다.
그리고 되게 사랑이 이렇게 가득해 보이세요. 그래서 제가 동짓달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동짓달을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혹시 몰라요.
<laughs> 그런가 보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우리나라의 그 발매, 저희가 발매를 하고 나서 얼마나 플레이가 됐는지 류를 봐서 어, 사랑하시는 분이 많은지 아니면 조금 뭐 이별과 같은 그런 뭔가 살짝 그런 한이 더 필요하신 분들이 많은지가 이번에 결정이 좀 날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맞아요. 궁금하네요. 결과가 궁금하네요.
저는 이꽃저꽃 피고지고를 들으면은 되게 벚꽃나무인데 꽃잎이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솜사탕처럼 보이는 그 여-, 연상이 계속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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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 곡을 들었을 때 되게 이미지화가 잘 됐으면 좋겠어서 가사에 엄청 신경을 썼어요. 그래서 가사 들어보시면 엄청 색채감이 두드러지고 되게 이미지 연상?
맞아요.
그 뭔가 약, 저는 들으면서 막 되게 향기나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사를 되게 들었을 때 아, 머릿속에 이렇게 떠올릴 수 있도록 신경을 진짜 많이 썼거든요. 가사를 잘 쓰는 편은 아닌데 진짜 열심히 썼어요.
아니 노래를 들으면은 제가 그냥 걷는 지금 눈 오잖아요.
음.
눈 오고 이제 또 눈이 녹아가지고 또 질퍽질퍽하고 그런데도 이 노래를 들으면 뭔가 되게 봄에 온 느낌이 확 들어요, 정말.
음. 음. 곧 봄이 오죠. 뭐 이제 네, 여러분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올 텐데 봄과 정말 가장 어울리는 곡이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이 곡을 들은 여러분들이 모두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이건 근데 들어보셔야 하니까. 그 마음이 되게 전해지는 노래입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또 스케줄이 많죠, 우리가.
네네, 저희 또 커버곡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른 인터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커버곡에서는 이제 작곡가 이예솔이 아닌 그 연주자 이예솔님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연주자. 네. 네. 안녕, 다음에 만나요.
안녕!